안녕하세요. NAIN campingcar 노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쏠라티 차량인데 오늘 신차가 두 대나 들어왔어요. 지금 이 제 끝에 게 화이트, 가운데가 에크루 베이지, 그리고 이 끝에가 블랙인데요. 지금 이 가운데 있는 색상은 생소하시죠? 이게 요래 새로 생긴 색깔이에요. 그래서 지금 영상 속에서도 잘 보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선 제가 차량이랑 저희 캠핑카 제작된 거랑 설명드릴게요. 작업 전 차량이에요. 아직 의자 탈거가 안 되어 있고 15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의자는 15인승 차량 다 달려 있는 상태고요. 원래 차량 옵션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변경된 법이 충돌 방지 센서, 차량 이탈 경보 이런 것들은 다 기본으로 들어간대요. 신차 두 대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번호판이 오른쪽 차량은 임시 번호판, 왼쪽 차량은 정식 번호판이에요. 차이점은 임시 번호판 달려있는 차량은 차량 명의가 아직은 저희 회사예요. 저희 회사 이름으로 신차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제작을 다 한 다음에 제작 후에 차주님한테 명의가 넘어갈 때 정식 번호판을 다르게 되면은 그거는 형식 승인이라고 불러요. 그렇게 작업이 되는 거고, 왼쪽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정식 번호판이에요. 이 차량은 차주님께서 직접 차량을 인수 받으신 다음에 취등록까지 다 완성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번호판 달고서 저희 쪽에 입고를 해주신 거라, 이렇게 정식 번호판이 달린 경우는 구조 변경을 해요. 그래서 임시 번호판 같은 경우는 형식 승인을 받는 거고, 정식 번호판 같은 경우는 구조 변경을 받는 거기 때문에 승인 받는 거가 약간씩 틀려요. 만약에 지금 정식 번호판 달려있는 차량은 신차이기 때문에 차량을 발주를 넣으면 한 2달 정도 소요가 되고요. 지금 화이트 임시 번호판 달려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미리 만들어져 있던 차량을 구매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받는 기간은 조금 더 빨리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새로 나오는 차량 중에 이렇게 의자가 다 달려있는 게 아니라 의자가 탈거되고 위에 선반이 제거된 상태에서도 차량 구입이 가능하게 됐어요. 그래서 미완성 차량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금액이 정식으로 이게 다 달려있는 차량보다 한 300만 원 정도 더 할인돼서 구매 가능하세요. 이 블랙 차량은 저희 샘플 차량으로 만든 차량인데 기존에 있던 쏠라티랑 어떻게 달라졌는지 외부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운전석 뒤쪽 같은 경우는 이 차량도 카라반 창문은 하나도 설치를 안 했고 변기는 대신 고정식 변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서비스 도어 설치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물주입구 설치되어 있고요. 조수석 뒤쪽으로는 이렇게 한전 충전 가능한 선이 이쪽에 있고요. 위에 어닝 3.7m awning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카라반 창문이라든가 이런 거는 하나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옆문 아래 스텝이 원래 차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을 열면 자동 스텝이라서 이렇게 스텝이 나와요. 그리고 지금 문을 제가 많이 열었는데 원래 쏠라티 문이 여기까지 안 열려요. 여기까지밖에 안 열리는데 저희가 여기 끝에까지 열릴 수 있게 개조를 해요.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2인승 같은 경우는 이 가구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 여기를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으세요. 새 차 같은 경우는 요 정도만 열려요. 차량 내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외부 샤워기를 변경했어요. 옛날에 조금 더 길었는데 지금은 좀 더 짧아요. 그래서 이걸 열면 이렇게 호스로 껴서 따뜻한 물, 찬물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예요. 방식이 옛날 거랑 조금 틀리고요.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져서 좀 더 귀여워요. 우선 쏠라티 기본 기계 장치는 차량마다 다 동일하고요. 쏠라티의 장점은 오토 차량이라는 거고, 요즘에는 충돌 방지 센서랑 차선 이탈 경보 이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운전하시긴 조금 더 편하실 거고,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룸미러식 블랙박스라고 해가지고 이게 원래 차 룸미러에 거치대식으로 해서 거치는 거예요. 걸쳐 쓰는 건데 여기가 후방 기능이 있어서 전후방 다 보이고 주행 중에도 후방 보여주고 후진기어 넣으면은 주차할 수 있게 주차 라인까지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모니터해서 달 필요가 없이 여기 있으면 운전할 때도 볼 수도 있고 정리하기가 깔끔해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2열 의자 같은 경우는 테이블이 그 트랜짓과 동일하게 이렇게 접히는 스타일로 저희가 다 동일하게 해놨고 확장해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확장해서 네 분이 같이 식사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마스터 밴 확장형이랑 트랜짓 하면서 여기 조명 바꾼 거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동일한 조명을 이쪽에도 썼기 때문에 좀 더 색깔이 화면빨이 잘 받아요, 지금. 그래서 사진 찍거나 여행 가셔서 뭐 사진 추억 남기시거나 할 때도 훨씬 더 예쁘게 사진 찍힐 수가 있고, 지금 커튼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던 플리티드 커튼도 가능하고 이렇게 원단식 커튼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선택하실 수 있어서 선택하시면 저희가 설치해드리고, 차량용 에어컨도 저희가 송풍구가 있어서 이쪽에서 차량용 에어컨 나오고, 포인트 등 있고 여기는 콘센트 220V, 12V 콘센트가 있어요. 그리고 그 위쪽에 전자레인지랑 수납 가능 수납장, 그리고 여기는 카오디오, 여기는 뭐 노래방 같은 거 낼 수 있고요. 저 제일 위에는 스카이라이프 셋업 낼 수가 있는데 이 가구가 옛날 가구랑 디자인 조금 틀리죠. 직각 스타일이 아니라 라운드 스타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요즘에는 트랜짓, 마스터, 밴, 그리고 쏠라티 모두 다 장을 조금 더 예쁘게 고급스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라인도 넣어서 작업을 했고, 상부장이 지금 제가 느끼기에 여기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높이가 상부장이 전자레인지랑 저희가 만든 건 스타일은 똑같은데 왠지 더 넓어진 느낌이 들어요. 제가 지금 일어나 봤는데 제가 이렇게 똑바로 서도 머리가 딱 닿는데 제가 키가 154.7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155 정도 되는 거라 앉았다 일어났다 하실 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운전석 위쪽에 저희 벙커 작업해드리잖아요. 근데 벙커 같은 경우는 원래 저희가 원단으로 커튼처럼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그거 없애고 뚜껑을 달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해 보이고, 그 위에 스마트 TV. 스마트 TV이기 때문에 위성 안테나랑 스카이라이프 셋탑을 굳이 안 해도 TV도 보고 영화도 보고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도 냉장고, 수전 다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냉장고 모양을 좀 변경해 봤어요. 디자인이 조금 더 예쁜 게 있어서 변경해 봤는데 이 냉장고의 용량은 90리터예요. 대신에 two door. 저희가 이 차 갖고 박람회 갔다 와서 음료수가 많아요. 네, 지금 이쪽에도 냉장고, 냉동실 되어 있고요. 지금 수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체형이 아니라 별도로 되어 있는 거를 저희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싱크대 그리고 일반 가정용 수전처럼 돼서 이거 같은 경우는 소비자분, 차주님께서 원하는 스타일로 변경 언제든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에 선반 작업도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선반 두 칸이 있고, 지금 여기에는 접이식 선반이 있잖아요. 접이식 선반 달려 있고 접이식 선반 아래쪽에도 수납이 있어요. 수납을 이쪽으로 하나를 빼서 이렇게 그 신발을 이쪽에다 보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탈 때 넣고 내릴 때 꺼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도 여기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화장실 보여드릴 건데요. 가변형 욕실이 아닌 고정형 욕실이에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템버도어 장착했고요. 변기는 고정식 달려 있는데 이동식도 가능해요. 고정식 변기 설치되어 있고 그 위에 약간 대리석으로 선반 작업 같이 해놔서 대리석 작업을 해놔서 이렇게 사각 세면대도 설치할 수가 있어서 설치했어요. 그래서 간단한 양치, 손 닦는 거 모두 다 가능하고요.
샤워도 할 수가 있어요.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 환풍기도 위에 설치되어 있어요. 지금 안쪽에서 찍으면 사람이 샤워할 수 있게 어느 정도 공간이 돼요. 문 닫아볼게요. 문 닫았을 때 이렇게, 저 지금 변기에 앉았는데 이렇게. 그리고 이게 대리석이 있으니까 볼일 볼 때 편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핸드폰 하면서 조금 오래 앉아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때 여기 핸드폰 이게 딱 하고서는 핸드폰 딱 하고서는 책 한 권 읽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거 수전이 길이가 좀 길어요. 여기서 물 나오는 데인데 세면대 쪽으로 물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비누도 여기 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앉아서 샤워도 가능하고 서서도 샤워할 수가 있어요. 문 같은 경우도 템버도어가 작업이 다 되어 있고 밑에 이렇게 밑에까지 되어 있어요. 지금요, 주방등 껐을 때, 주방등 켰을 때 무드등이랑 주방등이랑은 스위치가 달라요. 그래서 주방등 키면은 이렇게 되는데 제가 그 밝기 톤, 라이트 톤 같은 경우를 조금 더 부드러운 색깔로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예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는 전기장치가 모여 있어서 히터, 온수매트, 솔라 이런 거 다 이쪽에서 조작 가능하고, 이 버튼은 물 드레인 버튼이에요. 그리고 12V, 220V 콘센트 작업도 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장에는 컨트롤 패널 작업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만들어 놨고요. 똑같이 보시면 상부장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라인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일자로 통일된 느낌으로 조금 더 예쁘게 가구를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었어요. 지금 침상 아래 저희가 이게 테이블을 넣었는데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필요하시면 넣으셔도 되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이 테이블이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청수 용량 같은 경우는 원래 저희가 청수 200을 넣어드리는데 이 차에 테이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200리터를 넣었어요. 이 테이블이 너무 길어지면 200리터를 넣을 수가 없어요. 120에서 150밖에 안 되는데 이 테이블은 테이블이 작기 때문에 청수 용량은 그대로 200까지 넣을 수 있었고, 테이블 지금 아래쪽에도 그 남은 공간 수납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 지금 여기 그 구멍 뚫려 있는 거 요거는 컵홀더를 끼면은 컵홀더처럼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앉아서 식사나 이런 걸 할 수 있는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게 유약식 테이블이기 때문에 위치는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앉은 다음에 반대쪽도 앉고 이렇게 당겨서 편하게 앉을 수가 있는데 여기도 앉고 이렇게도 앉고 이렇게도 앉아서 세 분 내지 뭐 조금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쪽에 두 명 두 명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빠 여기 앉고 엄마랑 아이 앉고 뭐 조금 큰 애 앉고 이렇게 앉아도 4인에서 5인. 5인은 조금 성인들은 사실 힘들어요. 성인은 지금 3분이 딱 적당하고 아니면은 엄마, 아빠, 아이들 충분히 앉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쪽에 세워놓으면은 등받이처럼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등받이처럼 쓸 수가 있고요. 커튼이 플리티드 커튼이 아니라 이렇게 원단 커튼 있잖아요. 가운데 찍찍이 딱 떼고 양쪽을 밀면 이 커튼의 장점은 빨기가 좋아요. 원단이니까. 그래서 빨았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펴서 찍찍이 붙이면 빛도 차단하고 외부에 노출도 안 되게 할 수가 있고, 여기 같은 경우도 콘센트 작업되어 있어서 핸드폰 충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주방 쪽에도 있어서 여러 명 같이 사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쿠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등받이로, 이게 샘플 차량이기 때문에 등받이 쿠션으로 만든 거고, 실제로 이 쿠션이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쿠션이에요. 근데 여기가 나무가 없어요. 그냥 스폰지로만 했기 때문에 베고 누울 수가 있는데, 여기 길이가 지금 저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여기 한 명 어른 남자분 한 분 앉을 공간이 되잖아요. 여기서도 한 명 더 앉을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도 저기서 누구 있어도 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 그냥 베개처럼 이렇게 베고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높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도 잘 수 있고, 지금 여러분 저 발 여기 끝에 닿았어요. 그리고 누웠는데 이 공간이 만세. 그래도 만세 이렇게 했는데도 팔 이 손가락 끝에 닿잖아요. 거의 200cm 그 정도 돼요. 그러니까 남성분들 180 이상이신 분들도 이렇게 취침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공간에서도 식사하실 때 아기가 잔다 그러면 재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 누워서도 잘 수는 있는데 사실 저는 어느 방향에서도 잘 수가 있어요. 근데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무셔야 되고, 아니면 이렇게도 네 분까지 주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한 건 성인 3분 이렇게, 아니시면은 뭐 아이들이라든가 엄마 이렇게는 이렇게도 충분히 취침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저희 다 앉아 있는데 허리를 꼿꼿이 펴고 앉아도 머리가 안 닿아요. 있는 힘껏 꼿꼿이 펴도 머리가 안 닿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에어컨 송풍구, 차량용 에어컨 송풍구 양쪽 다 살려놔서 주행 중일 때도 2열 의자, 뒤에 침상 모두 다 에어컨, 차량용 에어컨 쓸 수 있고, 여기도 포인트 조명 줬어요.
그래서 요거가 약간씩 방향은 바꿀 수가 있는데 조금 더 불 끄고 밤에 되고 포인트 조명만 켜놔도 굉장히 여기가 은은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아이랑 잘 때 밤에 뭐 애기 챙겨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 정도는 켜고 주무셔도 그렇게 방해받지 않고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등받이 고리잖아요. 제가 등받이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가드 세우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양쪽에 아까 보여드린 고리를 트렁크 안쪽에 있는 고리에다 연결하면은 이렇게 등받이처럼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 대고 앉아서 TV도 보고 뭐 간단하게 얘기도 하고 뭐 이럴 때 이렇게 다 그러면은 지금 내리고 등받이 다 이렇게 해놓으면 다 이렇게 편하게 기대 앉아서도 얘기하고 놀 수도 있어요. 에어컨 천정형 에어컨 들어갔는데 이거는 DC용 에어컨이에요. 지금 17도 바람 세긴 강 상태예요. 소리 들리시죠? 온도 조절 해볼게요. 올라. 잘 때는 한 24도? 바람 세기는 1, 2, 1. 조용해졌죠? 바람 세기랑 온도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어서 취침하실 때는 자다 추우면 감기 걸리니까 온도는 지금 저는 24도로 해놨어요. 24도 해놨고 바람은 제일 약하게 틀어놨어요. 이렇게 되면은 누웠을 때 좀 더 바람이 은은하게 돌아서 아이들이랑 주무실 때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맥스팬 위치가 여기에 있는데 원래 쏠라티는 여기에 차량용 송풍구 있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제거하고 맥스팬으로 교체해드리는데 지금 맥스팬 같은 경우는 인아웃이 더 훨씬 잘 되기 때문에 교체하시는 게 더 좋아요. 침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유압식 테이블이기 때문에 레버 당기고 그냥 누르면 돼요. 이게 제일 낮게 내려간 상태고 아까 뒤에 있던 쿠션 여기다가 끼면 되는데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있으면 주무실 때는 빼셔야 돼요. 이렇게 빼고 주무셔도 되고 그러면 이렇게 이 길이는 178cm 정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도 주무실 수 있고 이렇게도 주무실 수 있어요. 문 열어볼게요. 트렁크 가드 작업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쏠라티는 트렁크가 가드가 좀 작아요. 왜냐면 침상이 낮거든요. 침상이 높으면 가드도 넓어지는데 침상이 낮으면 가드도 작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걸터 앉으면 걸터 앉아서 있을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가드가 큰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쏠라티는 가드 작업은 들어가고요. 제가 박람회 때문에 지금 짐이 많아요. 짐 많은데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짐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가드가 있으면 좋은 점은 들락날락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쏠라티 4인승 차량 보여드렸는데 달라진 점이 위에 상부장 가구 모양 그게 달라졌고, 침상 아래 작은 테이블 넣을 수 있다는 것도 추가 작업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그 가족 인원 구성에 맞춰서 원하시는 옵션 선택하셔서 제작을 하시면은 저희가 견적 내드리고 금액 설명도 해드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실 때 카페에다 견적 문의랑 상담 다 가능하니까요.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